통증, 약보다 이곳을 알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깨가 무겁고 허리가 뻐근하며 이유 없는 통증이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은 듯 아프고 밤에는 다리가 저려 잠을 설칩니다. 운동 부족인가? 혈액순환이 안 되나? 하지만 아무리 스트레칭을 해도 약을 먹어도 쉽게 사라지지 않죠. 사실 이 통증의 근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와 근막의 긴장에 있습니다. 혈액이 막혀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면 근육이 굳고 염증이 생기며 통증 신호가 퍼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통증을 완화하는 특별한 부위가 우리 몸에 있습니다. 그 부위는 바로 합곡혈, 손등에 위치한 경혈점입니다. 손가락과 엄지 사이를 벌려보면 불룩 솟은 살이 있죠? 그 사이를 눌렀을 때 묵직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바로 그곳이 합곡혈입니다. 이곳은 머리, 어깨, 치통, 소화불량, 수면장애 등 온몸의 통증 완화와 자율신경 안정에 관여하는 핵심 혈자리로 불립니다. 동양의학에서는 기혈이 막히면 통증이 생기고 흐르면 통증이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즉, 이곳을 수시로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기혈의 흐름이 살아나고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는 약이나 파스보다 먼저 내 손 안의 치유 스위치를 기억하세요. 그럼 이 부위의 효과를 높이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혈액을 맑게 하고 근육을 풀어주는 음식들. 혈류 개선과 통증 완화에는 몸속 염증을 줄이는 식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추천되는 것은 혈액을 맑게 하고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천연 항염 식품들입니다. 첫 번째는 오렌지와 귤 같은 감귤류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혈관의 노폐물을 청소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감귤 껍질에 들어있는 헤스페리딘 성분은 혈류 순환을 개선하고 손발 저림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와 호박씨입니다. 근육이 경직될 때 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 통증이 생기는데 마그네슘은 이를 조절해줍니다. 특히 호박씨는 자연 진통제라고 불릴 만큼 근육 피로 해소와 신경 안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고등어, 꽁치, 연어입니다. 이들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전 피떡을 방지하고 염증성 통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성 허리 통증이나 관절통이 있는 시니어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생강과 강황입니다. 이 둘은 천연 소염제이자 진통제 역할을 하는 대표 식재료로 매일 차로 마시면 근육통, 어깨 결림, 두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단순히 영양이 아니라 기혈순환을 돕는 연료입니다. 즉, 손의 합곡혈을 자극하면서 이런 음식들을 함께 섭취하면 몸속 순환과 외부 자극이 동시에 작용해 이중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 완화는 먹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변화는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문지르기, 움직이기, 통증을 없애는 황금 조합. 손의 합곡혈을 자극할 때 혈액순환을 돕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함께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무릎이나 어깨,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 다음 세 가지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1. 손 자극 운동. 손바닥을 마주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반대쪽 합곡혈을 눌러 천천히 원을 그리듯 문지릅니다. 한쪽 당 2분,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번이면 충분합니다. 통증이 강하게 느껴지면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호흡을 천천히 이어가며 합니다. 2. 목 어깨 이완 운동. 목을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어깨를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이때 손의 합곡혈을 가볍게 눌러주면 상체 근육의 혈류가 빠르게 순환합니다. 3. 발끝 들기 운동. 의자에 앉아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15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다리 정맥순환을 도와 하체의 혈류 정체로 생기는 통증을 줄입니다. 합곡혈 자극과 병행하면 상하체의 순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운동과 자극을 병행할 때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3분이라도 매일 하면 손끝의 따뜻함이 온몸으로 번지며 혈류의 길이 열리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왜 합곡혈이 통증을 없애는가? 의학적 근거. 합곡혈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수천 년간 검증된 경혈 중 하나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이 부위는 대장경의 주요 혈자리로 소화기두통, 치통, 생리통, 어깨 결림 등 온몸의 통증 조절과 연관된 신경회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서양의학에서도 이 원리를 뒷받침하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미국 NIH 국립보건원의 임상 실험에 따르면 합곡혈을 자극했을 때 통증 유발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 분비가 억제되고 엔도르핀이 증가했습니다. 즉, 뇌에서 진통 신호를 차단하고 몸이 스스로 통증을 완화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부위에는 말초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자극을 주면 자율신경계교감부교감의 균형이 조절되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손 하나 문질렀을 뿐인데 어깨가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단, 고혈압 환자나 임산부는 자극 강도를 약하게 하거나 피해야 합니다. 혈류가 급격히 변하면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만 주의한다면 합곡혈 자극은 부작용 없는 자연 진통제라 할 수 있습니다. 손의 한 점이 온몸의 회로를 바꾸는 작은 스위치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몸이 스스로 치유하는 힘, 자가 회복력의 핵심입니다. 오늘 내 손으로 통증 없는 하루를 만드세요. 이제 여러분의 손은 단순히 물건을 잡는 도구가 아닙니다. 몸의 순환을 되살리고 통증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치료 도구입니다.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기 전 합곡혈을 2분만 문질러 보세요. 손끝이 따뜻해지고 어깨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통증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단지 오래된 습관이 몸의 길을 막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그 길을 다시 열어주면 통증 없는 삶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손에 합곡혈을 문지르고 몸의 순환을 깨우는 하루. 그 꾸준함이 여러분의 통증을 이기게 할 겁니다.